<laughs> 샹 넣고 샹 누르고.
아, 저 안에 그, 저, 그거 있다.
아, 진짜? 잘 됐네. 종로 둘레길 스탬프 투어. 중심을 잘 잡고 하나도 흔들리지 않고 가고 있습니다. 알록달록한 북악산 능선길 뒤로 북한산 능선 보입니다. 혜화동 주민센터입니다. 와, 그냥 들어가고 싶다. 뭐지? 이쁜데? 와, 은행나무 너무 이뻐. 개풀. 아, 건물 사이로 누구도 다니네, 진짜. 광화문 광장에 외국 관광객들이 너무 많아요. 십일월 이일 개통한 종로 둘레길 걷기 위해서 경복궁역 일 번 출구로 나왔습니다. 사직단 방향으로 갑니다. 사직단은 토지의 신 사와 곡식의 신 직에게 제사를 지내던 곳이랍니다. 종로 둘레길은 총 다섯 개의 코스로 이루어져 있는데 일 코스는 여기 사직단에서 창의문 안내소까지입니다. 아, 국궁체험장 황학정. 사직단에서 칠백십 미터 왔고 종로 둘레길 방향 직진입니다. 처음 안내판 나왔어요. 코스 사직단에서 출발해서 현위치 배드민턴장까지 왔습니다. 일 코스 창의문 안내소에서 끝나고 이 코스 성북 역사문화공원까지 가고 삼 코스는 흥인지문, 사 코스는 청계광장, 오 코스 사직단으로 돌아오는 코스입니다. 일 코스 삼 점 오, 이 코스 사 점 팔, 삼 코스 삼, 사 코스 삼, 오 코스 일 점 오, 총 십오 점 팔 킬로미터 일곱 시간 예상합니다.
자, 한번 가봅시다.
종로 둘레길 수성동 계곡 방향.
아, 동네 뒷길인데 깊은 숲속에 온 것 같아요. 와, 좋다. 종로 금강 산책길 따라서 가고 있습니다. 오늘 하늘도 너무 파랗고 너무 이쁘다. 아유, 물이 없는 게 아쉽네. 핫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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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들. 아이고, 잘 간다. 오른쪽 계단으로 올라갑니다. 해맞이 동산에 도착했습니다. 아, 종로 둘레길 사직단에서 종로 금강 산책로 표시를 많이 보고 따라왔어요. 현위치 해맞이 동산. 그래서 가온다리 청운공원 거쳐서 창의문 안내소까지 가야 합니다. 종로 건강산책 추천 일 코스 따라서 계속하고 있습니다. 애기 거북이 얻고 있어. 아, <laughs> 와, 북악산이 한눈에 보입니다. 와, 단풍 많이 들었네. 와, 효자동.
도시가 뿌예.
어, 오늘 안개가 많이 꼈어.
아, 저 뒤로.
저 뒤로 북한산.
그 북한산이지?
어. <laughs> 역시 음.
아,
인왕산 가온다리입니다. 중심을 잘 잡고 하나도 흔들리지 않고 가고 있습니다.
<laughs> 씨.
흔들리나? <laughs>
춤 좀 치지, 그래.
인왕산의 인은 호랑이를 뜻한답니다. 종로 둘레길 코스 사직단에서 출발해서 현위치 청운공원까지 왔습니다. 윤동주 문학관 거쳐서 창의문 안내소까지 갑니다. 원래 단풍은 시간차를 두고 아마 십이월까지 이렇게 계속될 거야. 이야.
이것도 작품이네.
나도 참석, 참여하고 싶은데 돌이 없습니다. 윤동주 문학관 지나가고 있습니다. 창의문 안내소에서 돌고래 쉼터까지 성곽 무너짐으로 인해서 보수 중이어서 어, 청와대 백악정 코스로 우회하랍니다. 경복궁 출발 지점에서 총 사 점 삼 킬로미터 왔고 한 시간 삼십이 분 걸렸습니다. 이 코스 북악산 스태프 인정대입니다. 여기부터 <laughs> 샥 넣고 샥 누르고.
우리는 폰만 잡아보지. <laughs> 샥? 아, 저 안에 그, 저, 그거 있다.
아, 진짜? 잘 됐네. 종로 둘레길 스탬프 투어.
저건 뭐지?
똑같은 거예요.
아,
음, 요거 하나 가지고 가자. 아, 여기가 임시, 임시래요.
음,
저기 보수공사하니까 이십오 년 일월까지 이용이 불가능하대.
음.
이 코스 임시 스탬프 인정대에서 대경빌라 칠궁 쪽으로 갑니다. 청운중학교에서 보이는 멋있는 인왕산입니다. 와, 은행나무. 백악정 오백팔십 미터. 백악정으로 가는 등산로 입구입니다. 매주 화요일 폐쇄합니다. 애기 단풍을 여기서 보다니. <laughs> 백악정에 도착했습니다. 어, 여기서 좀 쉬었다 가요. 당분 보충하고.
맛있어?
여기 안녕하세요.
안녕? 어, 어.
혹시 청, 청, 청와대 전망대까지 얼마나 남았어요?
어, 조금만 올라가면 돼. 어, 너,
혼,
혹시 길이 어디예요?
올라, 올라가는 길. 이쪽으로 올라가면 되는데? 요 올라가면 계단길이 있어. 혼자 왔어?
혼자 왔어?
아, 그 엄마는 엄마랑 형은 아래 있고 저는
일 등 했구나?
예, 육상 선수라 가지고 빨리
우와,
이야, <laughs>
올라왔어요.
진짜?
아, 요리 쭉 따라 올라가면 돼.
대단한데? 거기서,
계단이랑 저기 쭉 올라가면 돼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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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나.
어, 그래, 쭉 올라가.
감사합니다.
그래.
<laughs> 음, 너무 귀여워. 음, 맛있다.
그럼 나도 좀 줘.
<laughs> 안 줄 줄 알면서. 요거 가지고 뭘 나눠 먹어. 혼자 먹기도 모자란데.
기가 막히는구만.
음. 청와대 전망대입니다. 와, 와, 청와대 주위로 경치가 끝내주는데 안개가 샥 내려앉았네. 아,
아, 좀 아쉽다. 저게가 광화문인가?
어. 청와대 전망대에서 왼쪽 만세 동방 쪽으로 갑니다. 백악 일 교 지났습니다. 삼청 쉼터로 갑니다. 아, 계단이 어찌나 많은지 다리가 아주 튼튼해질 것 같아요. 왼쪽에 정규 코스로 내려오는 곳입니다. 삼청 쉼터 만나는 곳에 도착했어요. 삼청 안내소 방향으로 갑니다. 어, 시원해. 삼청 안내소에 도착했습니다. 현위치 삼청 안내소입니다. 삼청공원, 와룡공원, 성북역사문화공원까지 갑니다. 삼청공원으로 건너갑니다. 올해 날씨가 정말 이상한가 봅니다. 앞에는 단풍이 초록초록해요. 와, 진짜 전부 다 단풍나무인데.
이야, 이건 뭐야, 이거.
왼쪽 와룡공원으로 갑니다. 우와, 계단 많다. 성균관대학교 후문 지나서 와룡공원으로 갑니다. 오른쪽 와룡공원 방향으로 내려갑니다. 포탄처럼 생겼어. 뭐지? My way. 역경을 극복하고 희망의 길을 찾아 노력하는 것을 보여준대.
와, 얘가 오늘 일 등이야. 아이고 이뻐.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아이고 이뻐. 꼬리 흔드는 것 봐. 아이고 산책 가고 있어. 아이고 보조 딱 맞춰주면서.
아,
아이고 <laughs> 이름 뭐예요? 아이고 너 따라가고 싶다. <laughs> 볼일 봐.
아, 잘 가.
찍지 마. 미안해.
아.
<laughs> 알록달록한 북악산 능선길 뒤로 북한산 능선 보입니다. 어, 동네 이쁘다. 종로 둘레길 이 코스 성북 역사문화공원에 왔습니다. 이 코스까지 총 구 점 구팔 킬로미터 세 시간 이십육 분 걸렸어요. 이제 삼 코스 갑시다. 삼 코스 혜화동 주민센터 방향으로 가고 있는 길에 은행나무. 우와, 혜화동 주민센터입니다. 와, 그냥 들어가고 싶다. 뭐지? 이쁜데?
유일하게 유일하게 거기서 먹을 수 있는 공간이었는데. 그래, 구경하면서 먹죠 뭐.
혜화동 로타리. 와, 얘네들 내가 이렇게 힘드나? 죽으려고 그러네. 응? <laughs> 엄청 무겁나? <laughs> 응? 아오. 음. 같이 봤어? 마로니에 공원에 왔습니다. 와, <laughs> 은행나무 너무 이뻐. 낙산공원 방향으로 갑니다. 서울대학교 터, 천구백사십육 년 국립서울대학교 발족, 칠십오 년도에 관악산으로 이전됐답니다. 서울대학교 유적 기념비.
집 동네가 낙산공원에 들어왔습니다. 놀이마당으로 올라가고 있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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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한 바퀴 돌면 수명이 한 몇 달은 길어질 것 같아. 계단이 너무 많아.
주는 게 아니고?
몰라, 가다가 죽으면 그냥 죽는 거고. 아이고, 죽겠다. 아, 또 올라가? 우와, 놀다 가자. 나도 힘들어. 여기 쉬다 가자. <laughs> 와. 나? 어머머, 어머머. 야, 너 뭐가 기준이야? 어? 엄청 웃긴다. 나한텐 튕기더니. 아이고. <laughs> 낙산 놀이마당 구경하고 흥인지문 공원으로 갑니다. 종로 둘레길 삼 코스 성북 역사문화공원에서 시작해서 혜화동 로타리 지나서 낙산 놀이마당 현위치입니다. 낙산 성곽 석길 지나서 흥인지문 공원으로 가겠습니다. 개뿔 쇠대 박물관. 고양이상이 이렇게 막 돼 있어요. 여기가 네 마리 고양이, 책 읽는 고양이 카페래. 제가 철물점. <laughs> 수카량인가? 오, 진짜. 와. 삼 코스 종점 흥인지문 공원에 도착했습니다. 총거리 십삼 점 구 킬로미터, 네 시간 오십 분 걸렸어요. 사 코스 시작합니다. 흥인지문 공원에서 청계천 거쳐서 청계광장까지 갑니다. 청계천 방향으로 갑니다.
오관수교로 해서 청계천으로 내려갑니다. 와, 와, 정말 오래간만이다.
잉어하고 물속의 건물하고 대비가 안 되나?
어. 아, 건물 사이로 누비고 다니네, 진짜. <gasps> 우와. <laughs> 저기 선진시장이야.
저 가볼까?
어, 만남에 뭐 있다.
그래.
먹을 거 있겠지.
어, 그러자.
곱창, 여기가 곱창 골목이야, 하필. 어, 어.
나는 곱창 좋아하는데.
다. 아, 나 싫어.
<laughs>
못 먹어.
오늘 월요일이라서, 어, 문을 다 닫았어.
아, 와, 진짜. 어, 어, 다 곱창이야.
어.
딱 노리고 있다. 여기. 어우. <laughs> 얘가 백로인가? 오, 작은 새다. 뭔가 노린다. 여기서 사진 찍고 싶은데 <laughs> 다 젖겠다.
사 코스 끝점인 청계광장으로 왔습니다. 총거리 십팔 점 이 킬로미터 여섯 시간 삼십일 분 걸렸어요. 광화문으로 갑니다. 종로 둘레길 오 코스 청계광장에서 시작해서 현위치 광화문역 칠 번 출구입니다. 광화문까지 가서 사직단으로 원점 회귀하면 오늘 일정 끝납니다.
갑시다.
광장 봐야죠. 충무공 이순신 장군상. 내려가고 싶어. 여기 역도 잘 해놨네. 광화문 광장에 외국 관광객들이 너무 많아요. 광화문 뒤로 북악산 보이고 청와대 지붕 보입니다. 아침에 출발했던 경복궁역 일 번 출구로 왔습니다. 총거리 십구 점 육 킬로미터 일곱 시간 칠 분 걸렸어요. 걷기 좋은 가을날에 이쁜 풍경 많이 구경하고 갑니다. 아, 힘들다. 그래도 김 나오는 게 이게 자기 같아. 너 머릿속에 김이 저래 나오고 있는 거야 지금. 김 보여? 머리 위로. 네, 수고하세요. 네. 아.